One day, one lesson.
네, 블루보사 change 두 개 조, 그 E 플랫과 D 플랫. 예전에 그 pentatonic으로 말하면 자, E 플랫 pentatonic, major pentatonic과 B 플랫 minor pentatonic이죠. 그래서 지금 이제 그 C 블루스 스케일로 이제 기준을 삼는다면 5번 포지션이 되겠죠. 자, 그리고 B 플랫 블루스 스케일로 이제 기준을 삼는다면 1번 포지션이죠. 자, 그래서 이제 이게 거꾸로 이제 생각해 보면, 아, B 플랫 <clears throat> 블루스 스케일은 그 <clears throat> D 플랫 메이저에서 사용할 수 있구나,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제 계속 이제 그 조합을 이전에도 연습했었으니까 좀 그 어느 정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한번 MR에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1, 2,
네. 네.